브이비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수익맨 가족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여러분들의 수익맨 다비드입니다. 수익맨은 개인 투자자들이 모르는 핵심 재료들과 상한가나 급등이 가능한 급등 예상 종목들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을 잘 모르는 초보 투자자분들과 주식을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주린이 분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필수 아이템 저희 수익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시작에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는 항상 질 좋은 컨텐츠와 좋은 종목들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익맨 가족분들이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이 상한가, 연상한가, 점상한가 가기를 기원합니다. 수아 우리 수익맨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칠월 십사일 수요일 장 마감하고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어, 오늘 시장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밀리다가 강보합 마감을 했고, 코스피는 오늘 뭐 소폭 밀리는 그림들이 나왔으나 뭐 개장 전에 우려했던 그 다음에 뭐 코로나 확진자 증가 추이 뭐 이런 거에 대비해서는 나름 뭐 괜찮은 방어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시장의 특징주들 아니면 오늘 뭐 시장의 특징들 이런 것들을 좀 볼 텐데, 아, 오늘은 제가 어플을 보여드릴 겸 오늘 올라와 있는 오늘 특징주와 그 다음에 이제 시황 분석들을 좀 보면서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오늘 뭐 최근에 부각을 받고 있는 뭐 테마 중에 뭐 택배 테마, 그러니까 코로나 거리두기로 인한 그런 수혜주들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들어오셔서 확인을 해보시고, 칠월 십사일 특징주를 보면은 이게 뭐 인터파크가 오늘 매각 추진 소식에 상한가를 갔다, 뭐 최재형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좀 센 종목들이 많았죠. 그 다음에 한샘은 뭐 최대주주 매각 소식, 이런 거는 근데 사실 개별 이슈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보고 그냥 아 요런 내용들이 있었구나 이렇게 이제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보셔야겠네요. 엘지화학 십조 원 투자 계획에, 이거는 오타가 났습니다. 계획에 원료 의약품 납품 부각 소식으로 강세. 요거는 이제 좀 뉴스가 센 거니까 조금 이따가 좀 볼게요. 그 다음에 뭐 비디아이, 뭐 한일단조, 오늘 최재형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많이 셌나 보네요. 요런 관련된 종목들이 특징주로 많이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감 시황을 보면은 뭐 미증시는 요렇게 됐었고, 뭐 개인과 그 다음에 뭐 외국인의 매수세 뭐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공행진을 이어오던 바이오들이 조정을 좀 받았고요. 반면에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의 매수세가 쏠리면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케미칼, 코스모, 신소재 등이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아까 위쪽에 보면은 엘지화학 십조 원 투자 계획 요런 내용들과 그 다음에 오늘 잘 나간 종목들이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케미칼, 코스모, 신소재 요런 거를 보면은 아, 오늘 시장의 포인트는 아, 이차전지가 그 다음에 이제 엘지화학 관련된 요런 전기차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이 힘을 잘 썼구나, 요런 거를 이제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리고 지금 날씨가 엄청 덥잖아요. 폭염이 좀 왔습니다. 그래서 뉴스들을 보니까 장마가 올해는 굉장히 좀 짧고 뭐 이번 주에는 비 소식이 있다고는 하는데 뭐 잠깐 비 오고 그 다음에 바로 또 장마가 일찍 끝나고 폭염이 시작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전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에어컨 그 다음에 뭐 냉방 장치 뭐 이런 거 관련된 파세코라든가 아니면은 대유 위니아, 이제는 대유 위니아가 아니라 위니아 딤채로 검색을 해야 되죠. 위니아 딤채 이런 종목들도 오늘 강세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신일전자 이런 종목들이 이제 뭐 선풍기, 에어컨 뭐 이런 걸로 해서 폭염 관련된 테마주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요즘에 좀 특징주로 떠올랐고요. 근데 뭐 수급들을 보면은 뭐 개인 위주의 매수세가 좀 들어와서 아 요거는 이제 뭐 자칫하면은 끝날 수 있는 그런 좀 단발적인 테마적인 그런 수급이구나, 이런 것들도 이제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에스엔테크라는 종목이 있는데 에스엔테크는 이제 과거 이제 뭐 폭염 관련된 테마 중에서 약간 좀 후발적인 느낌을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삼성 무풍 에어컨에 뭐 밸브를 이제 독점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제 뭐 관련된 폭염주들이 막 시세를 많이 불러 일으키면은 그 다음에 이제 후속의 역할을 좀 많이 했었던 그런 종목인데, 에스엔테크는 뭐 지금 차트가 뭐 자리가 굉장히 좀 좋은 위치니까 폭염 관련된 종목 중에서 뭐 후속주를 좀 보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도 이제 관심 종목에 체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과 뭐 시장의 특징주들이 있었고, 오늘 시장에 가장 큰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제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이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바로 지난 영상에서 이제 시장이 좀 밀렸을 때 뭐 코로나 수혜주, 그 다음에 이제 이차전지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설명을 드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 영상에서도 제가 후성, 포스코케미칼, 티씨씨 스틸 이렇게 이제 안내를 좀 해드렸었는데, 오늘 얘네들은 뭐 계속 잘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어, 오늘 제가 좀 이차전지 관련된 내용들을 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드리면서 그 다음에 후속 종목들, 지난번 영상을 보고 얘네들을 좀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후속주가 어떤 게 있을지 한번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전에 본론에 앞서서 간단하게 우리 어플 설치하는 방법 홍보 좀 빠르게 하고 지나갈게요.
여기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고요. 여기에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맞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설치 페이지가 나옵니다. 설치 페이지를 클릭하시면은 여기를 이제 클릭하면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우리 주식의 정점 어플리케이션이 무료로 설치가 되겠죠. 이 어플리케이션은 지금 저 영상을 찍고 있는 다비드 전문가가 무료로 운영해 드리는 주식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설치하시면 여러분들 스마트폰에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수익맨 추천주, 집중 분석, 그 다음에 강의 노트 공지사항 이렇게 좀 올려드렸고요. 집중 분석에서 우리는 조금 전에 그 시장의 시황 글과 특징주들 이런 거를 좀 봤죠. 우리 그 투자자분들이 오늘 올라간 이슈가 뭐가 있고 특징주가 뭐가 있지 이런 거를 매일매일 보기가 힘드니까 여기에 이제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뭐 추천주만 맨날 보려고 하지 마시고 테마주 집중 분석이라던가 오늘 어떤 종목이 강세였지 이런 것도 보면서 뭐 한 삼 분 정도는 하루에 투자해서 공부를 하는 거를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요즘에 많은 분들이 추천주에 좀 열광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최근에 코로나 영상 그거 찍어 드리면서 추천주로 올려드렸었던 흥국 에프엔비 뭐 이런 종목들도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후기들도 올려주셨는데 종목을 올려드릴 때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종목명, 그 다음에 이제 뭐 매수 가격, 목표가, 손절가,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할 수 있는 내용들을 쭉쭉쭉쭉쭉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흥국 에프엔비를 보면은 제가 이제 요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하라고 추천을 드렸죠. 그리고 그 다음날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이 뭐 상방 브이아이까지 가고 한 십이 점 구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거 참고하셔서 매매하셨던 분들이 뭐 짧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분할 매도 하면서 이제 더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어떤 종목들은 아쉽게 좀 밀린다라고 하면은 뭐 개별적인 손절가라던가 여기 제시되어 있는 손절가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즘에 추천주들이 좀 좋은 퍼포먼스들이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이 좀 떨어질 때도 적중하는 모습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시장이 좀 잘 올라가서 뭐 더 잘 올라간 그런 종목들도 물론 있는데 많은 수익을 내신 분들이 이렇게 또 후기들도 많이 올려주십니다. 효성 아이티엑스도 이제 후기 올려주셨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뭐 흥국 에프엔비, 케이엠에이치 하이텍, 뭐 케이엠에이치 흥국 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 케이엠에이치 하이텍과 흥국 에프엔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올라왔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보시면서 내가 오늘 참고해서 좋은 수익을 얻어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글도 많이 올려주시고 인증샷도 올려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노력하고 이런 거를 보면서 좀 자극을 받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좀 뿌듯함도 느끼고 하기 때문에 많이 또 반응을 해주시는 만큼 또 좋은 종목들 많이 골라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긴하게 우리 어플리케이션 잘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시장 얘기를 하면서 오늘의 키워드는 이차전지 혹은 이제 뭐 전기차, 배터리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뉴스들을 또 이제 참고를 좀 해봐야겠죠. 오늘 장중에 어떤 부분들이 부각이 됐냐면, 자, 뉴스 기사를 같이 봅시다. 세계 일 위 배터리 소재 회사가 될 것, 엘지화학 이에스지에 십조를 쏟아 붓는다, 이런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친환경 삼 조, 전지 소재 육 조, 신약 일 조씩 투자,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엘지화학 최고 경영자 부회장이 십사 일 온라인 기자 간담회를 열고 전지 소재 중심 전기 운송수단, 친환경 지속 가능성 뭐 쭉쭉쭉쭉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육조 원을 투자를 하고 제품 포트폴리오를 양극재부터 분리막, 음극 바인더, 방열 접착제, 탄소 나노튜브 등까지 확대를 하기로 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극재 사업은 올해 십이월에 착공을 한다, 공장을 뭐 이렇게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배터리, 엘지화학이랑 관련된 종목들 이렇게 해서 이제 부각을 받는 모습들이 시장에서 쭉쭉쭉쭉쭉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오늘 뭐 지난번에 안내를 해드렸었던 티씨씨 스틸 같은 경우는 어제는 십이 퍼센트, 오늘도 뭐 십삼 퍼센트, 오늘 나왔던 뉴스들이 뭐 힘이 되었겠죠. 그래서 지난번에 영상을 찍어드릴 때는 제가 이제 K 배터리 해가지고 정부에서 발표를 한 내용들이 시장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를 끌고 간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엘지화학 쪽에서 나온 또 새로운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쉴 새 없이 위쪽으로 쭉쭉쭉쭉 뻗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대표적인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장중에 오 점 팔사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또 잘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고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최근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에 대한 기대감, 아니면 뭐 이제 K 배터리, 오늘 뭐 엘지화학에서 나온 내용들, 그 다음에 이제 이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은 이제 좀 실적이 짱짱한 종목들이 대부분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분기 실적 시즌에 맞춰서도 좀 여러 가지 뭐 삼박자 요소들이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과거의 차트를 점점 갈수록 아, 이거를 지금 매수를 해도 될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죠. 왜냐면은 최근에 많은 상승세를 보여줬고 여전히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연기금의 수급들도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얘가 추가적으로 더 못 갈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종목을 뭐 신규 매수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그만큼 좀 부담감을 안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차마 이거를 지금 매수를 해도 좋습니다라는 말은 차마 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게 뭐 후성, 그 다음에 포스코 케미칼이라던가 티씨씨 스틸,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조금 좀 저가권에서 들올랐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을 안내를 해드렸었거든요. 근데 오늘 또 그런 애들도 충분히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전기차 쪽의 분위기와 그 다음에 오늘 나온 뉴스들을 보면서 그럼 그 다음에 지금 흐름을 받아갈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그 다음에 후속주는 누가 될까? 이런 거를 찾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리를 좀 하나씩 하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들을 몇 개를 골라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기차 쪽의 흐름을 가면은 큰 분류를 한번 해봅시다. 이제 뭐 배터리 제조사 뭐 이렇게 나오면은 삼성 에스디아이라던가 엘지화학이라던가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 소재 아니면은 뭐 배터리 장비 아니면은 뭐 이제 뭐 부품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눠지는데, 지금은 사실 뭐 배터리 제조사는 뭐 몇 개 없고, 그 다음에 부품주들 이런 것들은 뭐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배터리 장비 쪽보다는 당연히 배터리 이제 소재 쪽에 시장에 관심이 좀 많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이 소재 안에서도 구분이 되는데, 뭐 양극재라든가 음극재 아니면은 뭐 전해액이라든가 뭐 구리박 아니면은 뭐 캡, 팩 뭐 이렇게 해서 보통 구분을 좀 많이 해요. 어, 요즘에 뭐 가장 잘 나가는 쪽은 뭐 양극재, 음극재 요쪽인 것 같고, 양극재 쪽의 대표적인 종목이 아까 보여드렸던 에코프로 비엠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 양극재 쪽에서는 아니면 뭐 엘엔에프 아니면 코스모 신소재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코스모 신소재도 오늘 특징주가 되면서 장중에 이십일 점 육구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 뭐 이쪽에서는 엘엔에프도 좀 그렇고 지금 매수하기가 조금 좀 부담되는 종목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음극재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포스코 케미칼 아니면은 뭐 대주전자재료, 그 다음에 나노신소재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포스코 케미칼은 오늘 좀 올랐죠. 그래서 소개시켜드린 이후로 야금야금 좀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요 종목이 뭐 그때보다는 조금 올라갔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매력이 뭐 많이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최근에 수급들을 보면은 연기금 쪽에 이차전지 배터리의 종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쪽 섹터의 연기금 수급들이 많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난번에 만들어 놨었던 십칠만 원대의 언덕, 여기를 이제 갖다 붙이고 있는 상황인데, 주봉으로 넘어가서 첫 번째 언덕, 두 번째 언덕, 세 번째 언덕 이런 부분들이 이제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뭐 충분히 이런 시세가 나와줄 가능성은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이 좀 부담된다라고 하면은 뭐 매수하고 뭐 조금 추가 매수할 잔량들을 좀 남겨놨다가 여기에서 이제 부딪혔을 때 뭐 조정의 반응들을 좀 확인을 한다던가 이런 과정들만 뭐 같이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뭐 여전히 매력은 빵빵 넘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가 또 대주전자재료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오늘 십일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왔어요. 근데 이 종목도 아까 이제 그 제가 봐드렸었던 포스코케미칼의 차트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 오늘 십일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얘는 오만 원대의 종목인데 십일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왔으면 굉장히 세게 간 거거든요.
근데 얘가 오늘 넘어갔었던 자리를 보니까 과거에 만들어 놨었던 전고점들의 언덕들이 비슷한 가격에서 만들어졌었어요. 하나, 둘, 셋, 넷. 근데 여기를 오늘 좋은 재료와 좋은 이슈가 더해지면서 그 다음에 업종의 분위기가 개선이 되니까 돌파가 나왔는데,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는 그냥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올라가서 뚫는 게 아니라 거래량 터트리면서 돌파가 됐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올라갔기 때문에 힘이 추가적으로 더 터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뭐 마감의 분위기도 좋고 오늘 올라간 십일 퍼센트의 상승률도 굉장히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만약에 이거를 좀 새로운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과거에 이제 저항선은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크죠. 그럼 여기에다 아래 지금 선 그어놓았던 가격에다가 지지선을 딱 그어놓고 지지선은 곧 손절가가 돼야겠죠. 그러면서 이 아래쪽으로 눌림 구간들이 나오고 눌렀을 때 거래량이 적어지는지 확인해서 뭐 그런 좋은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접근을 해볼 수 있겠죠. 근데 뭐 이렇게 고가놀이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보다는 웬만하면 아래쪽에서, 그러니까 과거에 뭐 약간 떠있다 하더라도 바닥에서 이제 막 돌파하는 이런 자리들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까 여기 보여드렸던 음극재 쪽에서 나노신소재라는 종목을 보니까 최근에 흐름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에는 쭉 잘 올라갔어요. 팔월 달까지. 그 다음에 가격 조정이 조금 좀 많이 떨어졌고, 요즘의 흐름을 보니까 센 거래량들이 들어왔어요. 어제도 들어왔고 오늘도 들어왔습니다. 근데 어제가 돌파 구간이 나왔고, 그 다음에 과거에 저항으로 받았었던 이백사십이 평, 그 다음에 여긴 뭐 백이십이 평 요런 것들을 쭉 뚫으면서 열린 차트, 그러니까 위쪽 공간으로 다 뚫어버린 차트가 되다 보니까 거래량이 더해지면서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 점 칠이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보면은 연기금과 외국인, 기관 쪽에 쌍끌이 매수들이 계속해서 좀 붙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좀 올라갔지만 지난번에 전고점, 그 다음에 지난번에 매물대가 쌓여있는 고점 언덕 사만 원 부근 이런 거를 본다고 했었을 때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월봉상의 차트에서도 지지와 그 다음에 횡보하는 구간들이 한 근 오 개월 정도 나왔다가 위쪽으로 열린 차트가 다시 만들어졌잖아요. 그럼 여기서 방향성을 위쪽으로 간다라고 확인을 시켜줬고 수급이 확인이 됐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업종의 좋은 분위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매수의 관점으로 보셔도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웬만하면은 음봉으로 좀 눌러주는, 최근에 뭐 삼 거래일 양봉으로 툭툭툭툭 쳤으니까 시장이 밀려서 눌리는 구간이면 더 좋고요. 웬만하면 거래량이 적은 그런 이제 음봉 눌림목 구간들이 나오면은 더더욱 좋겠죠. 그래서 뭐 음극재 쪽에서는 나노 신소재 이런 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전해액에서는 요즘에 가장 핫한 녀석이 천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천보. 천보가 요즘에 굉장히 좀 잘 나가요. 얘도 이십만 원이 넘어가는 주가인데 한번 올라갔을 때 뭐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갭상승해서 뭐 칠 퍼센트 굉장히 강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쪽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구분이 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부류들이 좀 나눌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여기서는 뭐 대표 종목들이 존재를 하면서 여전히 강세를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켐트로스, 뭐 동화기업, 스카이이엔엠 뭐 이런 종목들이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후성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후성은 제가 지난번에 소개를 한번 시켜드렸던 종목이죠. 근데 후성이 요즘에 또 좀 불이 붙는 모습입니다. 연기금의 매수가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너무 세고 개인들의 이제 매도 물량들을 받으면서 가는 거잖아요. 그럼 개인들은 예전에 여기서 매도했던 매도가 나가는 물량들은 과거에 이제 과열이 되면서 막 올라갔을 때 여기서 이제 좀 급등하는 종목들을 좀 따라갔었던 물량들을 올라오니까 매도하고, 그 다음에 이런 구간들을 연기금이라던가 아니면 뭐 보험이라던가 뭐 투자신탁, 뭐 기타 법인 이런 이제 좀 묵직한 수급들이 다시 받아가면서 매수세가 더 세게 들어오니까 상승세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연일 양봉이 나와가지고 뭐 지금 당장 매수를 하기는 조금 좀 애매하지만 뭐 여기서 뭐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오늘같이 이렇게 이제 음봉으로 눌러주는 구간들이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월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도 최근에 이제 세 개의 언덕 있잖아요. 오늘 것까지 해서 여기에 남아있는 이 마지막 매물들을 소화를 해내는 과정이고, 여기서 이것까지 소화가 되면 윗공간에는 매물이 없습니다. 그럼 거기에서 이제 이차전지의 분위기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뭐 구리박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캐팩 뭐 이쪽에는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봤을 때 더 매력적인 종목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포스코 케미칼, 후성 이런 것들도 그때보다 놀랐지만 여전히 괜찮다. 근데 이제 티씨씨는 좀 과열이 많이 돼서 약간 좀 부담이 돼요. 그래서 요런 거 두 개랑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애들 중에는 나노신소재가 좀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차전지가 뭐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증권사 리포트들이 물론 요즘에 관심을 많이 받아서 그렇겠지만 계속해서 좀 뭐 많이 늘어나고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뭐 물론 좋은 내용들을 많이 쓰겠죠. 그리고 이제 목표가 상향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수급까지 같이 개선이 되기 때문에 최근에 잘 나가는 이슈와 잘 나가고 많이 올라간 종목이긴 합니다만 충분히 지금 시장에서 이슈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추가적으로 새로운 후속 종목을 찾는다던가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면서 더 욕심을 낼 수 있는 충분한 근거들이 존재를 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알려드렸던 종목들, 그 다음에 제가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정리 잘 해두셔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어플리케이션의 종목들 수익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찍어드리는 영상 내용들 안에 있는 종목들도 굉장히 수익률이 잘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좋고 그 다음에 수익이 잘 들어왔을 때 적극적으로 또 이제 참여하시고 또 적극적으로 내용들 확인하시면서 많은 수익률들을 좀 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내용들이 뭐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면은 좋아요 버튼과 그 다음에 항상 또 좋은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 우리 수익맨 유튜브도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영상을 찍으려고 급하게 좀 종목들을 돌려보고 하다 보니까 내용이 좀 어수선했었던 그런 느낌인데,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조금 더 깔끔하게 그 다음에 더 좋은 내용들을 질서정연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노신소재도 잘 기억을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